이번 주는요, 100번 챌린지를 통해서 내가 배우는 게 아주 많을 겁니다. 오늘 배울 것은 바로 100번 챌린지를 통해서 양심이라는 걸 배울 겁니다. 100번 하는 동안에 힘들면 거짓말로 하나, 둘, 셋, 열, 15, 30 올릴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? 누가 검사하고 안 하고 떠나서 내 양심으로서 소리를 하는 여러분들 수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리고 힘들면 노력! 힘들 수 있습니다. 힘들면 뭐예요? 힘들면 천천히 됩니다. 다만 포기하거나 멈추지 마십시오. 다정 들어주십니까? 고맙습니다. 자, 따라합니다. 나는 할 수 있다! 그렇지. 그렇지. 할 수 있다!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얼마 남았습니다. 7, 98, 99, 마지막! 네, 지민이. 아우, 고맙습니다. 나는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파이팅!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그렇지. 둘, 그렇지. 셋, 하나, 넷, 다섯, 여섯. 그렇지. 그리고, 자, 그리고 하나, 그렇지. 넷. 하나, 들어올려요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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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95, 96, 97, 98, 99. 아, 제 100번 축하합니다. 열심히 해요. 보면. 자, 준비하고. 발 많이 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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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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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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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렇죠. 인사하고 들어가서 신발장에 이렇게 신발을 놓고요. 그 다음에 가면 돼요. 알겠죠?